여러분들, 저는 특수건설기계과 오 기 졸업생이고 졸업한 지 딱 십 년 됐습니다. 여러분들 공부를 잘 하고 계십니까? 솔직히 저는 학교 다닐 때 일 학년 때에는 많이 놀았습니다. 이 학년 때에는 열심히 공부를 하긴 했는데 정말 시간이 금방 가서 너무 아쉬웠습니다. 대부분 그러실 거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근데 제가 전공을 살려서 근무를 하다 보니 어떠한 그룹에서 누군가와 같이 일을 하게 되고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이면 같이 일하시는 분들 중에 오 년 이상 근무하신 분들보다도 더 전문 지식이 좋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쉬움에 조금 더 배워보고자 이엠유 과정으로 학교를 다시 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십 년 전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특수건설기계과가 어마어마하게 발전되어 있었습니다. 너무 좋은 여건을 갖춰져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여건 속에서 학교 다니면서, 학교 다니시면서 관련 자격증도 많이 취득하시고 전문 지식 많이 쌓으셔서 누구보다 앞서 나갈 수 있는 밝은 미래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특수건설기계과 화이팅! 많이